야, 인간적으로 진짜 컨닝하지 말자.
그래.
이거 반칙 반칙 반칙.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1점 플러스 마이너스 2점.
본 게 아니라 흘끗 스쳐 지나.
아, 맞네. 1점 감점.
불타오르네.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아니에요.
아니.
저 중에는 편하게 누워주셔서 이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이런 거다.
공정한 심사 해주세요.
공정한 심사?
네, 그렇죠.
그럼요. 공정한 심사 항상 공정해야 돼요.
네네.
뇌물이죠. 잘 보여달라. 우리는 이런 팀이다. 청결도 좋고 뇌물도 좋고.
아, 공정하게 정말 맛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지민아.
네.
형, 3장 찾았는데 한 장 줄게.
왜 갑자기 주는 거예요?
오케이. <laughs> 선생님! 네. 아, 제발.
하트 2장 주시면.
와, 진짜 jin 진짜 너무하다. 와.
왜, 꽝이야?
2장 간신히 모았는데 2장 뺏어 오라는데요? 와, jin! jin! 2장 뺏겼어요!
뭐?
2장 뺏긴 2장밖에 없는데!
와, 지민아, 같이 가자. 와, 형도 하나만 지어.
안 된다, 안 돼.
와, 지민아. 와, 지민아.
3명 아웃입니다. 3명 아웃. 간단하네요. 애들이 바본가 봐요. 아, 진짜. 아. 그래, 열심히 찾아라, 얘들아.
jin 뛰어다녀요. 어? 내 돼지 어디 갔냐?
야! 야, 깃발 하나 떨어졌다. 야, 씨! 야, 야, 씨! 야! 야! 야!
저 시간 봐봐. 깃발이 찍혔어.
아니, 내려오는데 넘어졌는데.
저 이거는 무효 아닌가?
근데 제가 깃발 두 개 가지고 있어요.
네.
근데 똑같은 식사권인데 하나가 X가 끝에 이렇게 끝에 이렇게.
그러니까 넘어질 때
저는
요거를 그냥 이렇게 찢어버렸구만 이렇게.
여러분, 저는
토끼. 토끼가 뭐야? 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지. 야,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야, 이거 아니지. 아, 이거 아니지.
어? 전데? 아. 묵. 게임하는 중이에요 지금. 카드 한 장 찾아가지고 지금.
뭐 한 장이야 몇 번 하는 걸 내가 보고 있었는데.
어디서 왔어요, 형?
어디서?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진짜 이 형 진짜. 이 형 이제 또 게임하러 간다 또.
아니야, 난 닭을 찾아야 돼.
아니 정답 몇 개고?
jimin아, 9개다, 9개.
자, Jungkook 씨, Jungkook 일로 와보세요.
부족하대.
Jungkook 씨 일로 와보세요.
딱 8개야.
jimin 씨 다 찾았어요?
아니.
자, Jungkook 씨, jimin 씨 가위바위보 하세요.
아니 저 더 풀어야 돼요.
아, 가위바위보 일단 가위바위보 해보세요.
우리 둘만 남은 겨?
우리 그냥 망했네.
어차피 그냥
자, 가위바위보. 자, Jungkook 씨 1점, jimin 씨 0점. 자, 가세요.
자, 찾았어요?
정답 좀 가르쳐주면 안 돼요?
7개.
7개요? 아, 거짓말해서 딴 데 찾고 있었잖아요.
아니, 그걸 못 찾냐.
9개라면 3개가 어디 있지 이러면서.
아니, 그걸 믿냐. 넌 윤경 말을 믿어?
믿었죠.
아.
이것도 안 걸리면 진짜 얘는 아 <laughs> 진짜 재미없어.
아니야, 나 진짜 안 가. 아, 우리인 거 봐.
아니야. jimin이.
마지막 하나. 아, 되게 재미없다.
아니, 걸려야 될 거 아니야, 누군가를.
맞아요.
윤기야, 윤기야, 일로 와봐.
왜요? 빨리 다 찾았어?
자, 내가 너한테 내 하트를 다 줄게.
네.
그리고 나랑 돈을 반띵하는 게 어때?
몇 개 있는데요?
형 빨간별 카드.
빨간 카드 있는지 좀 보여줘야지.
어때? 돈 반.
잠깐만, 뭐, 어떻게 하라고?
형이 너한테 하트를 다 줄게.
네.
그럼 하트가 빵개인 사람이 이긴 걸로 내가 룰을 바꾸는 거야. 오케이, 가자.
야, 너무하네. 아, 전정 너무하네. 어, 됐다. 아, 형, 진짜. 아, 해. 아, 형, 진짜. 아, 해. 아, 진짜 뭐야. 아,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 아, 진짜 저 형. 와, 저렇게 저렇게 사냐? 깃발 하나 있으면서, 아, 진짜, 와, 너무하네, 진짜.
나는 B 가자 가게라고.
형 뭐 버스 티켓 있었잖아요. 그거 뭐예요?
버스 티켓? 누구 거야?
슈가 형 지갑에서 나왔다니까?
아이고 윤기야. 아니 근데 아니 내 거 아니야 이거. 누가 외국인인가요? 눈치채는 한 명 있습니다. 저기 있네. 수상한데 조용. 몽타주 제작소 찾아가라고. 근데 가서 여기서 내가 이걸 발견했어.
M이 마켓 아니에요? 은행 M.
다른 몽타주는 없었는데 뒤집으니까 이거가 있더라고. 옆에 이거 떨어져 있었고.
저기 M이라고 적혀 있구나.
그러니까 다 안 열어봤지? 또 밑에서 이거 찾았어, 녹차. 네? 밑에서 이거 찾았어. 계속 나오잖아, 근데 이게. 슈가 이건가? 오, 저 버스 티켓. 잠깐만. 왜 형 위에 있지? 지갑 보이면 끝나는데. 아니 근데 아니 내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형이 형 거예요.
아니 왜냐면 내 지갑을 누가 찾은 줄 알아 얘?
뭐
맞잖아, 네가 찾았잖아 나한테.
근데 그거를 넣어서 줄 수도 있죠.
뭘 내가 거기 있었다니까요. <laughs> 진짜 와 대박이다.